네, 반갑습니다. 인생을 바꿀 정보를 드리는 남자 이익재 팀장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입니다. 자, 최근 리플은 에스이씨와의 소송 리스크가 있죠. 그리고 시장 전반적으로 조정장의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리플 레저의 거래량은 전분기에 대비해서 약 백팔 퍼센트가량 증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회사 보고서를 통해 올 일 분기 리플 레저를 통한 거래량이 이억 오천만 건을 기록했는데 작년 사 분기에 일억 이천만 건에 비해서 두 배 이상 상회했다라고 현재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주요 유통처는 바로 이제 바이낸스와 바이비트, 업비트로 이들 세 곳의 거래소를 통해서 리플의 거래량은 전체 리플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상태죠. 자, 그러면서 현재 리플 거래 수수료도 거래당 영 점 영영영팔오육 달러로 이전 분기에 대비해서 약 사십오 퍼센트 감소했고요. 일 분기 리플 레저에서 발생한 네트워크 정체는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리플은 현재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에스이씨가 제안한 이십억 달러 벌금형 합의를 거부했고 리플사의 무죄를 입증할 때까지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이어나갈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무죄를 입증할 때까지 소송을 이어나갈 거다라는 기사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이 대법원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냐라는 이런 걱정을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자, 여러분, 대법원까지 가겠다는 건 아니고 이 리플이 그만큼 이번 소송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논리들을 확보했다는 이런 관점으로 봐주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알트코인의 새로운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면서 리플이 현재 언급되고 있습니다. 현재 폭등 기대감에 주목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현재 리플의 소송 전망이 나오면서 십팔 점 오칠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라는 분석이 현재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에스이씨가 이번에 지금 리플 측에게 이십억 달러의 벌금을 요구했는데 여기에는 구억 달러의 환수와 이억 달러의 판결이자 그리고 구억 달러의 벌금이 포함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소송의 국면은 우리 리플 측에게 더 유리하게 작용될 것으로 전개가 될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 에스이씨가 피해를 입은 자를 증명하지 못한 경우에는 환수가 법적으로 허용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리플은 현재 사기나 무모함에 대한 협의가 없는 경우에는 천만 달러가 적정하다라면서 법원에 이의제기를 한 상태이죠. 그래서 이제 판사에게 공이 넘어갔고 판사의 판결만 남은 상태입니다. 자, 구월경으로 어느 정도 판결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런 근황들이 리플 측에게 충분히 유리하게 작용이 되면서 이제 구월 이전이라도 충분히 에스이씨가 기습적으로 합의 전략을 들고 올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계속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작년에 에스이씨와 이 아론 고빌사가 재판을 벌였는데 이때 당시 에스이씨는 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항소와 함께 벌금형 처벌을 주장했지만 미국 법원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죠. 왜냐면 이 고빌사의 행위로 인해서 명확한 금전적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에스이씨의 항소 요청을 기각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알데로티, 리플 측의 변호인은 리플사는 투자자에게 그 의도적인 금전적 피해를 입히지 않았기 때문에 SEC 벌금형 주장은 기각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에서 천만 달러로 낮춰 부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스이씨의 이런 패소했던 사례가 우리 리플에 굉장하게 유리하게 작용이 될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 기관 구매자들에게 피해를 입힌 것이 아니고 오히려 엄청난 수익을 안겨줬죠. 기관에게 판매했을 당시 리플의 가격은 오에서 십 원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가격이 칠백 원이죠. 손해는커녕 엄청난 천 퍼센트, 칠천 퍼센트죠. 단순 계산만 하더라도 칠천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수익을 안겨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에스이씨가 얼마나 모순적인 주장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SEC 불복 요구를 이 제임스 머피 변호사는요, 이건 미친 부분이다 하면서 굉장히 강경한 어조로 현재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올 구월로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최종 판결을 앞두고서 에스이씨는 이런 상황이 전개될수록 불리해지기 때문에 기습적으로 합의 카드를 꺼낼 수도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충분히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소송은 우리 리플에게 굉장히 유리한 방향으로 현재 흘러가고 있고, 이것이 현재 기술적인 분석과 만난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게 되면서 폭발적인 급등 흐름이 전개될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투자라는 건 본인만의 매매 전략, 노하우가 없다면 같은 코인을 투자하시더라도 손실을 보기 마련인데요. 이런 중요한 부분들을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놓치시고 계시고 매매 방법에 대한 궁금증도 많으실 걸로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방법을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뉴스에 이런 내용 많이 뜨죠. 이십 대 삼십 대 코인 부자 탄생, 한국 코인 부자 급증, 그리고 실제 주변을 둘러보시면 다들 명품의 고급 스포츠카, 넓고 좋은 집들, 진짜 나 빼고 다 잘 사는구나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하셨을 텐데요. 분명 그들과 똑같은 어플로 똑같은 코인에 투자했는데도 왜 이렇게 자산의 격차가 크게 벌어지는 것일까요?
도대체 우리가 모르는 급등 종목이라도 있는 것일까요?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차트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닌 이론적인 부분인데요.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서 이론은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코인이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 이 뉴스가 호재인지 악재인지, 우리는 이런 정보들에 접근하면 할수록 이론의 중요성을 뼈저리게 느끼게 되죠. 사실 이 코인의 이론은 공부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막상 공부를 하려고 해도 마땅히 공부할 곳이나 방법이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유튜브에 있는 무료 강의나 유료 강의를 듣자 하니 죄다 딴소리를 하거나 너무 어려운 말만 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저희 구독자들의 마음을 아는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현재 인터넷에 판매가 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삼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제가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를 한다면 저의 선행을 누군가가 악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무분별하게 나누어 주다가는 모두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딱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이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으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차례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규 시청자분들은 이런 것을 보고 의심을 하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요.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사비까지 써가면서 구독자분들에게 책을 나눠드릴까요? 왜냐하면 유튜브에 공부하겠다는 사람들을 가지고 알려드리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자신의 금전적인 이득을 취하는 것에 목적을 둔 유튜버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접 들어보시면 강의의 질이 많이 떨어지는 것이 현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제 사비를 쓴 만큼 이 책을 통해서 부디 저희 구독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코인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이해하기 쉽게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아직 받아보시지 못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한 번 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사팔삼일 이육육공 번으로 행복이라고 문자를 하나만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쉽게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이 혜택을 저희 구독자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 시청자분들도 받아보시고요. 앞으로도 제 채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익재 팀장이었습니다.